저소득 어르신 위한 안경 지원 꼭 알아야 할 꿀팁. 안녕하세요. 복권생활입니다. 오늘은 저소득 어르신을 위한 안경 지원 사업을 알려드릴게요. 눈이 침침해도 안경 부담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걱정 마세요. 정부에서 도와드립니다. 2025년 기준 지원 대상이 확대됐고 지원 금액도 최대 10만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기존에는 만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만 대상이었지만, 이제 차상위 계층까지 포함됩니다. 신청 방법도 쉽습니다. 먼저 주민센터나 보건소를 방문해 신청서를 작성하세요. 그 다음, 의료기관에서 시력검사와 진단서를 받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서와 진단서를 주민센터에 제출하면 지원 절차가 완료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68세 김어르신은 8만 원 상당의 안경 지원을 받으셨습니다. 신청할 때 신분증과 소득 증빙 서류를 꼭 챙기시고 그 부분을 놓치지 마세요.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지원 사업입니다. 대상 확인 후꼭 신청하세요. 궁금하신 점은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복권 생활에 댓글 남겨 주세요. 복권 생활이 어르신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밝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